네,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서울 강서구 지역입니다. 자, 이 강서구 지역에는 우리 한정애 국회의원이 더불어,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당선됐습니다. 문제는 뭘까요? 바로 이 쓰레기입니다. 이 쓰레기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쓰레기를 늘 주운 분이 있고요, 늘 관심이 있고요. 그리고 이 강서구 지역에는 이런 쓰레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라고 환경 쪽에 늘 관심을 가지신 분이 이렇게 당선이 됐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입니다. 한정애 국회의원 당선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런 쓰레기가 있는 것을 어, 지난번에 저쪽 곳에 양천구 쪽에도 쥐, 쥐, 비둘기 사체가 네 마리가 있었습니다. 보십시오. 바로 이렇게 똥이 있지 않습니까? 이 똥을 늘 주운 분도 있고 관심이 없는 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주우면 되잖아요. 이렇게 주워서 우리 강서구민이 제일입니다. 이 강서구는 청결합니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됩니다. 이 똥을 안 주스면 이제 이렇게 코로나 X가 나오죠. 코로나 X가 나옵니다. 이렇게 늘 쓰레기를 줍는 것을, 기후위기 대응을 예방한 사람들이, 예방한 사람들이 국회에 가야 됩니다. 바로 더불어민주당 한정애 우리 국회의원 당선자가 이렇게 함께하는 것에 동참하셨고요. 이렇게 늘 쓰레기를 줍는 우리 어르신이 되시고 우리 젊은 영웅들이 있습니다. 그 영웅을 바로 국회 삼백 의원이 있으면 지구힐링 삼백 위원이 있죠. 그 지구힐링 삼백 위원을 국회에 모셔다 놓고 삼백육십오 일 중에 단 하루라도 모셔다 놓고 지구힐링 삼백 위원의 날 해서 우리 국회의장 그리고 대통령 그리고 검찰총장이 오셔서 직접 큰절하시고, 선거 때만 큰절하는 것이 아니고 큰절하고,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권한을 우리 어르신들에게, 우리 젊은 영웅들에게 뭔가를 베풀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겠다고 약속은 못했지만, 그래도 우리 한정애 국회의원께서는 이제 당선이 됐으니까 국회의원께서는 노력해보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. 그 노력, 노력이 이제 성과로 나왔습니다. 우리 한정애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우리 강서구에 출마하셔서 당당히 당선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국회는 희망이 있습니다. 왜냐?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, 재앙을 막기 위한 쓰레기 줍기를 늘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 한정애 국회의원 이제 당선이 되셔서 오늘 이곳을 한번 방문해 봅니다. 이제 기대하셔도 됩니다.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서울 강서구지역 더불어민주당 한정애 국회의원 사무실 앞이었습니다.